네, 안녕하세요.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사먹사전입니다. 사먹사전 75번째 이야기는 부산 영도구 영선동에 위치한 영선불고기입니다. 남항시장의 영선불고기라는 식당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영선불고기 같은 경우는 이제 30년 넘는 시간 동안 또 이제 장사해 오고 있는 노포인데요. 제 주변 영도 사는 지인들도 영도 여기 좀 촬영 좀 하라고, 너무 맛있다고 그렇게들 이야기하셔가지고 저는 여기 한번 촬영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배도 너무 고프고 바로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주문 같은 경우에는 소불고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외식하기 좋은 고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겹살도 있고요, 소불고기, 돼지불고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이 소불고기가 그렇게 가성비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1인분에 9,000원이고요. 요게 2인분 석쇠로 구워 먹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 이렇게 냄비에 끓여 먹는 전골 스타일인데요. 1인분에 230g입니다. 그런 거 생각하면 전골인 거 치고도 굉장히 좀 저렴한 편인 것 같다라는 생각. 공깃밥은 여기 포함되어 있진 않아서 공깃밥 추가했고요. 밑찬도 이렇게 먹기 좋게 잘 깔렸는데 요건 딱 삼겹살 시켰을 때 구워 먹기 좋은 밑찬들, 콩나물, 무생채, 김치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소불고기도 소불고기인데 그 삼겹살, 급냉한 얇은 삼겹살 아시죠? 옛날 스타일 삼겹살, 그거 딱 먹고 요 김치 해가지고 딱 밥 볶아 먹으면 그게 또 별미라고 하더라고요. 다음에 오게 되면은 삼겹살에 소주 띡 띡띡띡 딱딱딱 띡띡띡 딱딱딱딱딱딱딱 한번 해보는 시간도 가지면 좋을 것 같네요. 하여튼 뭐 가게 자체는요 30년 넘은 가게지만서도 최근에 리모델링을 싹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불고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이제 끓고 나면요, 오셔가지고 먹기 좋게 다 잘라주시는데요. 자, 일단 내용물 같은 경우에는 뭐 대파, 양파, 그 다음 당근, 그 다음에 시금치. 불고기의 생명은 또 뭐겠습니까? 또 당면 아니겠습니까? 당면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뭔가 기존에 사 먹던 불고기들보다는 좀 덜 단 느낌이에요. 자, 일단 요거 또 당면 뿌니까 당면부터. 당면에도 간이 잘 배어 있습니다. 딱 알맞게 잘 익어 있고 퍼지지도 않고 딱 확실히 여기서 또 내공이 느껴지는 게, 저번에 또 시금치랑 그러면 고기 해가지고, 사실 불고기는 질기면 안 되잖아요. 아, 겁나 뜨거워. 쌈 한번 오랜만에 또 그러면은 밥 올리고, 자, 불고기 또 일단 이렇게 시금치, 그다음에 불고기, 그다음에 또 불고기. 자, 여기에 딱 포인트는 제가 봤을 때 요겁니다. 무생채. 아, 제가 좀 전에 무생채 살짝 먹었는데, 아, 이게 조합이 괜찮네요. 자, 요렇게.
응? 요 딱 무생채를 쌈 싸 먹으니까요, 약간 아삭아삭한 식감과 약간의 매콤함이 딱 가미되면서 맛이 엄청 풍부해져요. 무생채랑 쌈 싸는 거 굉장히 좋은 조합인 것 같습니다. 자, 고기 자체도요 굉장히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저는 질긴 소불고기 전 굉장히 싫어하는데 딱 좋습니다 지금. 또 불고기는 이거죠. 밥에다가 국물 싹 해가지고 자른 고기 딱 이렇게 하나 싹 해가지고, 자, 약간 요런 느낌.
밥 한 공기 더.
혹시 땡초 있으면 땡초 좀만 주시면. 자, 이게 또 저희는 또 뜨거운 남자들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살짝 업그레이드 땡초로 살짝 매콤하게, 약간은 후반전은 또 매콤한 느낌으로. 오, 바로 올라온다. 자, 일단 땡초 딱 넣은 거. 그렇게 짠맛이 아니라서 좋은 게 뭐냐면은 이 맛있는 국물 퍼먹었을 때도 짜지 않으니까 계속 먹게 됩니다. 아, 이거 소주 먹으면 맛있겠다. 맞지? 지금? 먹을래? 진심으로?
알겠.
<laughs> 안 먹으면서 맨날 먹자 그래요, 진짜. 사람 놀리고 막. 하나 시켜서 여기다 끓일래. 자, 혼자 먹은 건 아닙니다. 현준이가 지금 2개 먹었고 저 하나 먹었어요. 둘이서 밥 3공기를 먹은 거잖아요. 불고기 2인분에? 근데 불고기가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머리를 굴렸죠. 어차피 집에서 이렇게 비벼 먹잖아요, 덮밥식으로. 대신 다 하면 너무 많을 것 같으니까 일단 하나 반만. 아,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개밥 같나? 아, 근데 이게 불고기 덮밥이지 뭐. 여러분들 보시기에 살짝 개밥 같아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그냥 평범한 불고기 덮밥입니다. 네, 그냥 불고기 덮밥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큰 거에다가 해먹는 불고기 덮밥. 지금 홀에 고기 손님이 들어오신 것 같은데요. 주방에서 주문이 들어가자마자 고기 대패 소리 있죠. 쓱 싹 쓱 싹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주문 들어올 때마다 바로 썰어 내주시나 봐요. 삼겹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괜찮은데요. 요새 이렇게 하는 식당 몇 개나 남았다고요, 그죠? 확실히 진짜 낭만이 넘치는 곳이 아닌가. 오랜만에 또 낭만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주지 배불러. 자, 여러분들 맛이 어떤지는 요걸로 제가 요약하겠습니다. 한 공기, 두 공기, 세 공기, 네 공기, 다섯 공기. 일단 저는요 한 공기 반밖에 안 먹었어요. 현주이가 오늘 한 세 공기 반을 먹어버리네요, 진짜. 너무 달지 않은 거? 제가 이제 기존에 밖에서 사 먹던 불고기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너무 달아가지고 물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좀 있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단맛이 약간은 빠져 있어요. 집불고기 정도의 단맛이라서 그래서 괜찮게 너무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양이 정말 대박입니다. 18,000원에 이렇게 푸짐하게 밥 먹을 수 있는 곳 진짜 어디 있을까요? 그것도 소불고기를. 굉장히 반했고요. 아, 영도 사는 지인들이 가라고 한 이유가 있었구나. 여기 이제 남항시장 귀퉁이에 있는 식당인데요. 오셔서 시장 구경하시고 여기서 밥 한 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저녁에 삼겹살에 소주 한 잔 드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 다음번에 그럼 또 맛있는 식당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